아침에 마시는 물 한 잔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 아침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무엇인가요? 아마도 아침에 마시는 물 한 잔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 작은 습관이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을 제대로 알고 계신가요? 물은 우리 몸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주요 성분 중 하나입니다. 아침에 물을 마시는 것은 수분을 보충해주고 대사를 촉진해줍니다. 또한 소화를 원활하게 하고 체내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아침에 마시는 물은 또한 피부에 수분을 공급하여 건강한 피부를 유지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아침에 물을 마시는 것은 단순히 목마름을 해소하는 것 이상의 효과를 가져다 줍니다. 우리 몸은 잠을 자고 나서 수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침에 수분 보충이 중요합니다. 또한 아침에 물을 마시는 습관은 식욕을 억제하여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됩니다. 아침에 마시는 물 한 잔의 효과. 밤새 배출된 수분을 보충해 체내 수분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혈액과 림프액의 양을 늘려 노폐물을 원활히 배출합니다. 신장 결석과 방광염을 예방합니다. 변비로 고생하는 다이어터에게 도움이 됩니다. 칼로리가 없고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 탈수증을 예방해 주의력, 집중력, 단기 기억력, 신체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독소를 제거하고 피부 건강을 개선합니다. 혈액의 점도를 낮춰 아침에 잘 발생하는 심근경색, 뇌경색의 위험을 줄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아침에 물 한 잔을 마시는 것은 우리 몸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몸을 깨우고 활기를 불어넣기 위해 아침에 물을 마시는 습관을 만들어 보세요. 단순한 습관 하나가 우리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물을 마시는 습관은 우리 몸뿐만 아니라 정신에도 많은 이점을 줍니다. 수분을 보충함으로써 머리가 맑아지고 집중력이 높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아침에 물을 마시는 것은 신진대사를 촉진하여 에너지 수준을 유지하고 피로를 줄여줍니다. 아침에 물을 마시는 것은 우리의 전반적인 건강과 행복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작은 습관 중 하나입니다.